자, 재생을 눌러서 제가 그때그때 멈춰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한국투자증권이라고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네, 한국까지 치니까 나오네요. 그래서 어, 한국투자증권 이 새로운 대표 엠티에스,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의 약자겠죠. 그래서 다 설치가 끝나면 열기를 누를 수 있고요. 열기를 눌러서 어, 앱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대면으로 개설을 하기 때문에 나의 주민등록증이 필요해요. 자, 열기 버튼 눌렀고요. 설치되는 동안 주민등록증, 어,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뭐 확인을 해달라고 하네요. 접근 권한 확인을 해달라고 해요. 확인을 누르시고, 어, 액세스 가능한 것을 다 허용 누르시고 동의를 누르면 이렇게 한국투자증권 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하는 중이에요. 업데이트가 다 되면 한국투자증권 처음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메뉴가 나오죠. 로그인 하세요. 모바일 이용 등록하기, 신규 계좌 개설. 자, 우리는 신규 계좌 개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 어, 맨 위에 앱 사용 중 허용을 두 번 정도 눌러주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만, 어, 여러 가지 상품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청약만 하면 되죠. 공모주 청약만 하긴 하면 되기 때문에 맨 아래로 내려서 원하는 계좌만 해서 국내 주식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거를 선택한 다음에, 어, 다음을 눌러서, 아니, 원하는 계좌만 개설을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휴대폰 본인 이름을 입력해 주시고요. 저는 어머님 이름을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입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아마도 전화, 아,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는 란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네, 다음을 누르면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요. 통신사 인증을, 어, 받으셔야지 됩니다. 자, 그래서 통신사 인증도 받으시고요. 동의하는 게 있는데 저는 빠르게 다섯 번을 눌렀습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 주시면 모든 게 잘 입력됐나 확인하고요. 자, 인증 요청을 누르면 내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날라오게 됩니다. 자동으로 보통 입력되니까 다음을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계좌 개설을 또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본인 소유의 계좌 개설 동의합니다. 눌러주시고 출금이체 보호 안내 눌러주시고 확인. 이렇게 해서 넘어오면 온라인 계좌 뱅크 이즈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걸 눌러주시면 되고요. 건너뛰기 하셔도 되고 이벤트 신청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벤트 신청을 해서, 어, 약간의 수수료 혜택과 그리고 어, 무료로 주식을 한 주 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혹해서 이벤트 신청을 눌렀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여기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어, 대상 조회 눌러서 이벤트 신청까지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laughs> 좀 빠르니까 잠깐만 뒤로 갈게요. 뭔가 훅 지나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다시요.
자, 그래서 예, 뱅크이즈, 어, 넘어왔고요. 그래서 대상 조회하고, 어, 여기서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마지막에 확인 누르고 넘어가시면 된다라고 네, 이야기한 겁니다. 자, 재생 다시 누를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약관 확인이 있어요. 그래서 약관 확인 전체 누르시고 다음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동의가 또 네 가지가 나오네요. 자, 동의 네 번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죠. 자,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이건 어디나 하는 거죠? 눌러주시고요. 요거는 선택이니까 약관 확인 완료 누르시고, 자, 여기서요. 이건 선택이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미동의를 누를 겁니다. 여러분들은 동의해서, 어, 편의 서비스 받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아마 미동의를 눌렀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신분증 촬영인데요. 신분증 촬영 진행을 누르시면 바로 나의 카메라가 켜지게 돼요. 그러면 내 신분증을, 어, 하단에다 놓고 카메라를 들어서 찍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찍으니까 자동으로 인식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십사 일이라는 날짜가 나오죠. 실제로 주민등록 날짜는 다른 날짜예요. 근데 사진을 찍었을 때 인식을 잘못했어요. 그래서, 어, 인식 오류라고 뜨기 때문에 확인을 누르고 이 날짜를 정확하게 수정을 해서 다시 정보 확인을 눌러서 넘어갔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인식이 잘못되면은 이런 방식으로 해서, 어, 넘어가시기 바래요. 아, 자, 어, 그 방식으로 제가 넘어간 부분을 설명드린 거고요. 본인 인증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내가 가진 은행이 있어요. 그 은행에 이 한국투자증권 어플에서 일 원을 무작위로 보낼 거예요. 저는 카카오뱅크 은행으로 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우리은행이 있다, 혹은 뭐 제일은행이 있다, 그럼 그 은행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금융사 선택에서 저는 카카오뱅크를 했고요. 본인 명의 계좌번호 입력을 해서 발송을 누르면 나한테 일 원이 송금이 오고요. 일 원 송금 됐을 때 그 맨 앞에 있는 그 숫자 네 자리를 보고 여기 아래에 입력하면, 아, 이 사람이, 어, 그 지금 가입하려고 하는 사람이 맞구나. 어, 이렇게, 어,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인증번호가 날라오면 보통 뭐 문자로 오거나, 어, 문자로 왔네요. 한국투자 개설 천구백이라는 게 있고 여기에 천구백을 적어 넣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완료하니까 네, 본인 계좌 인증 완료 누르면 다음으로 넘어가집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직장인인지 뭐 주부인지 프리랜서인지 입력해 넣으시면 됩니다. 직장인을 입력하셨으면 회사를 입력해야지 되고요. 주부를 입력하셨으면 우리 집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래자금 출처는 여러분들에게 맞는 걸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급여 및 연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급여 및 생활예치, 출신 국가는 대한민국, 어, 외국인 아니니까 그대로 두고요. 그 다음 투자자 정보 입력 완료를, 어, 눌렀습니다. 다음은 이제 주소를 입력해야 될 부분이에요. 우리 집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네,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주소 어, 마지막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투자정보 확인서 있고요. 상기 내용 확인하였습니다 하고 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투자자 정보 제공에서는 어, 네, 네 했고요. 아, 요건 아니요를 했네요. 투자 권유는 저는 희망하지 않아서요. 취약 투자자인가요? 아니요 했고요. 다음으로 넘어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맞는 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육십일 세 이상이셔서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laughs> 세 번이나 누르고 있네요. 월 소득 금액은 여러분한테 맞는 걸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어, 이렇게 적절하게, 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목적으로는, 어, 적금 정도의 수익을 했고요. 사실 욕심이 많아서, 어, 조금 더 <laughs> 네, 적극적인 보유자산 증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 번도, 어, 오십 퍼센트 이하, 어, 투자성 자산의 비중 칠십 퍼센트 이하로 선택을 했고요. 투자 경험이 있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그 해당 안정, 안정 추구, 위험 중립성, 적극 투자 상품까지 누르고, 어, 다음으로 넘어갔습니다. 어, 금융상품에 대한 이해도를 물어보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이해하고 있는지 선택하신 후에 다음을 눌러주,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파생상품에 대한 투자 경험 어느 정도인가 했을 때 저는 삼 년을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일 년 했네요. 일 년에서 삼 년 미만. 네, 그리고 투자하고 있는 자금 투자 예정 기간은 네, 삼 년 이상 네, 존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투자 원금에 대한 손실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 이렇게 리스크 감수한다 하고 완료를 눌렀습니다. 칠십구 점으로 평가가 완료가 됐고요. 네, 그러면 등록 완료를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상기 내용 확인하였음 확인 누르시고요. 아, 숨이 좀 차는데요. 조금만 멈췄다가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티-, 투자 숭향, <laughs> 투자 성향 변경 및 등록이 완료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확인을 눌렀고요. 자, 그러면 금융거래 비밀번호를 위해서 계좌번호를 눌러야지 되죠. 여러분들의 계좌 비밀번호 네 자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저도 눌러서 입력 완료했고요. 자, 한 번 더 눌러서 입력을 완료하면 계좌 개설이 완료가 되었습니다.